예. 아, 지난 시간 아, 팔십오 문 어떻게 천국의 문이 기독교 권징에 의하여 닫히고 열립니까? 라고 하는 성례의 마지막 부분이 끝나고 오늘부터는 제삼 부 은혜의 삶으로 어, 진행이 됩니다. 먼저 본문 보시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팔십육 문은 아, 우리 제삼 부의 은혜의 삶이라고 하는 그 입장에서 성도들에게 아마 많은 질문을 스스로 어, 하는 아, 이런 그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비참한 상태로부터 구원을 받았다면 왜 우리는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아, 구원파를 비롯한 많은 싸구려 복음으로 오염된 기독교가 아, 이 오류를 범하는 내용 중에 그겁니다. 이미 아무런 공로 없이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을 받은 이후에 우리가 왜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아, 우리는 선한 삶을 살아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한 답을 보실까요? 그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또한 그의 성령을 따라 우리를 그의 형상으로 회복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즉 예수의 몸인 형상으로 그를 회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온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예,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십니다. 예, 우리가 은혜의 감사함을 보이는 그런 우리들의 삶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신다, 그 얘기죠. 그냥 우리는 찬양이 입으로만 하는 것이 찬양이 아니라 결국은 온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영적 예배를 드리는 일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예, 그러므로 삶의 결실을 보고 우리의 신앙을 확신하게 됩니다. 우리 신앙의 확신이 신앙의 본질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아, 우리는 이렇게 삶의 열매, 신앙의 열매를 통해 가지고 신앙의 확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거룩한 삶을 보고 이웃들이 그리스도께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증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을 확신하게 되어지는 우리들의 스스로의 문제 또는 다른 사람에게 거룩한 삶을 보고 아, 이웃들이 그리스도께 돌아올 수 있게 되어지는 전도의 사역, 이것이 둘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겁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런 어, 내용이 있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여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우리 보통 어, 권면을 갖다 할 때 사회적인 약자를 앞서 내세웁니다. 우리는 부자지간의 아들들에게 먼저 권면을 갖다 하고, 또는 부부지간의 아내에게 먼저 권면을 갖다 하고, 주종간에 있었을 때는 종에게 먼저 어, 이렇게 권면을 갖다 했어요. 왜 그럴까요? 아, 사회적인 그때의 형식은 여전히 사회적인 강자에 의해서 믿음이 없어도 그 일을 다 할 수가 있는 일이거든요. 그러나 사회적인 약자들이 스스로 사회적인 강자들에게 이런 복음의 열매를 맺는 이런 실과를 보여줌으로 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의 두려워하여 정결한 행실을 봄이다. 이것이 하이델베르크 신조 팔십육 문의 아주 중요한 그런 그 원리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됨으로 해가지고 죽었던 영이 살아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인 두 가지 소욕을 가지고 있는 중생인입니다. 중생인이기 때문에 과거에 예수님을 믿기 전, 그때는 이 영이 죽었을 때죠. 영이 죽었을 때에는 생존력을 중심으로 우리 사회적인 언약이 성취가 되어지고, 소유욕을 통해 가지고 이 경제의 측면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뿐만 아니라 통치욕에 의해서 정치적인 우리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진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 불신자들, 지옥 백성들이 갖고 있는 이런 그 윤리 원리입니다. 그러나 죽었던 영이 살아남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사회적인 영역에 사즉생의 원리를 작동시키고, 경제적인 원리에는 연적보의 원리가 작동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 영역에는 봉즉시의 원리가 작동되어짐으로 해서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받고 이 마음의 심성의 변화를 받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신령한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는 이런 성령의 소욕에 충만한 삶을 살게 되어진 거거든요. 여전히 중생이기 때문에 성령에 우리가 매어져 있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육, 이, 이 육체의 소욕에 우리가 매어져 가지고 아, 이런 육체의 소욕을 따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른다는 그 이야기는 사랑과 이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이야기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붙들어 주셨을 때에 가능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있는 영성, 지성, 심성, 감성, 덕성 이 오 대 덕, 우리의 오 대의 그런 그 덕성이 있는데, 그 성품이 있는데 그 전 성품을 통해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믿어 경외하게 되어지는 것이 성령의 역사거든요. 이것이 은혜 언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화해 대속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 언약이 성취되어짐을 믿고, 뿐만 아니라 나라가 회복되어져서 천국 백성으로 나라의 기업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일이 성도의 세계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작정하고 예정하셨던 그 뜻을 창조 세계의 섭리를 통해 가지고 예정을 이루시고 작정을 이루신다는 이야기죠. 아, 이것을 이제 칼빈의 오 대 교리에서는 은혜 언약과, 아, 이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으로 해서 잘 구분을 갖다 해가지고 우리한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전적 이 우리 타락되어졌다고 하는 거는 전적 부패가 되어진 상태인데, 우리 이 은혜 언약에 거하게 되어짐으로 무조건 선택을 받고 제한 속죄를 받은 성도들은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은혜 언약에 우리가 속해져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노래할 수밖에 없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불가항력적 은총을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가 정말 죽었을 적에 어쩔 수 없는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 그분께서 불가항력적 은총으로 되어졌다고 하는 이걸 믿음으로 해서 여전히 우리는 아, 주님의 몸된 교회, 지어져가는 성전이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 어, 그랬죠? 이게 성전을 아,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 후에 내가 음부의 권세가 무너뜨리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신다고 그러셨죠. 그러므로 우리 지어져가는 성전인 성도들은 아, 이렇게 음부의 권세가 무너뜨리지 못하는 교회로 주님께서 견인을 갖다 하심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견인을 갖다 하신다. 이것이 팔십육 문에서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정리를 갖다 해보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것이 하나님의 작정대로 예정대로 창조하신 사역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예, 이거는 뜻이 이게 천, 창조 사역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섭리 사역, 이 땅에서도 이것을 이루어주게 해주세요. 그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에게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을 주시고 이 두 가지 언약을 두심으로 해가지고 구속 섭리를 갖다 해가시는 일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의 몸된 교회에 들어오게 되어지게 되면, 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었고, 그래서 우리는 거듭나고 중생한 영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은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아, 이것이 교회신학에서는 아, 인죄론, 또 기독론, 구원론에 이르는 아주 막대한 양의 그런 원리가 내포되어져 있는 겁니다. 잘 묵상을 하시고 칭의와 성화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사역이기도 하고, 이것이 세례와 성찬이라고 하는 성례를 통해서 우리한테 보여주시는 원리거든요. 이 원리를 묵상을 했다 하는 그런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야, 특별히 요즘에는 자유주의가 만연해서 세례라든지 성찬이라든지 하는 거에 신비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무시하는 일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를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것이 성도의 견인을 위한 기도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들이 끊임없이 기도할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굳게 해감으로 해서 우리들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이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찬송을 배우고 익혀서 인생의 본분을 다해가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끝을 맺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마치겠습니다.